오늘은 우리나라가 중국의 시진핑이 추구하는 중국몽의 희생양이 되어 중국의 조선족 자치구가 되거나 또는 24번째 성인 조선성이 될 수도 있는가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작년에 어떤 당대표가 중국한테 谢谢라며 굽신거리는 모습을 보았습니다. 이는 마치 시진핑의 중국몽의 화답이라도 하는 것 같아 보여 소름이 돋았습니다. 중국몽은 시진핑이 미국의 패권 전략에 맞서 중국의 세계 패권 야욕을 드러내는 말 그대로 헛된 꿈입니다. 이는 등소평이 유훈으로 남긴 도광양회와는 전혀 다른 노선이기도 한데요. 도광양회는 빛을 감추고 어둠 속에서 때를 기다리며 실력을 기른다라는 뜻입니다. 등소평은 내가 죽더라도 앞으로 100년 동안은 미국에 도전하지 말라라는 외교 방침까지 남겼어요. 그런데 시진핑은 등소평의 유훈을 무시한 채 집권하기가 무섭게 중국몽을 구체화하기 위해 일대일로 정책을 펴기 시작했습니다. 일대일로는 중국이 미국의 포위망을 뚫고 유럽과 중동 및 아프리카와 교역을 할 수 있는 안전한 무역로를 확보하기 위한 것이죠. 미국 또한 중국과 국경을 맞닿은 나라를 친미 국가로 만들어 중국을 포위하는 전략을 구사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면 몽골, 인도, 카자흐스탄, 베트남과 심지어 대만과 북한까지를 미국 편으로 만들어 중국을 에워싸고 있습니다. 또 이와 함께 미국은 추가적인 해양 봉쇄를 위하여 인도, 호주, 일본 등과 함께 인도 태평양 전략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미, 중 간의 패권 싸움이 거세지는 가운데 최근에 대만 문제가 초미의 관심사로 떠오르고 있어요. 중국은 독자적으로 이미 대만을 그들의 23번째 성인 대만성으로 포함시켰습니다. 중국의 행정구역을 보면 마지막에 편입된 대만성을 포함하여 23개의 성과 신장, 몽골, 서장 등 5개의 자치구, 그리고 북경 상해 등 4개의 직할시와 1999년 말에 영국과 포르투갈로부터 반환받은 홍콩과 마카오 등 2개의 특별행정구역으로 되어 있습니다. 영토 크기가 세계 3위인 미국과 4위인 중국을 GDP 순위를 기준으로 G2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남한보다 100배나 큰 땅을 갖고 있고 경제력 규모도 10배 가까이 큰 중국의 영토 야욕은 우리나라가 위협을 느끼지 않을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중국의 영토 야욕이 비단 지금뿐이 아니었기 때문이죠. 중국 한족의 영토 확장 역사를 살펴보면 그 이유를 알 수 있습니다. 한족 출신인 손문이 만주족의 청나라를 멸망시키고 1912년에 중화민국을 세웠습니다. 그때 손문이 내걸었던 명분이 멸만 흥한이었는데 이 말은 만주족인 청나라를 멸망시키고 한족의 나라를 다시 세우자라는 뜻이었어요. 그래놓고는 얼마 후에 갑자기 중국은 청나라를 계승해야 한다라고 선포했습니다. 이유는 청나라를 이어받는다고 해야 신장과 티벳, 그리고 몽골 넓은 땅의 영구권을 주장할 수 있으니까요. 신장 위구르 자치구는 당나라 때 우리 고선지 장군이 정복하여 처음으로 중국 땅이 되었습니다. 명나라 때 빼앗겼다가 1757년 청나라 때 다시 차지한 땅인데 1912년 신해혁명으로 청이 망하자 1933년에 동튀르크스탄이라는 나라로 독립을 하였습니다. 그러나 오래가지 못하고 1955년 중국 공산당에 의해 신장 위구르 자치구로 편입되어 오늘날에 이르고 있습니다. 달라이라마로 유명한 티벳은 청나라와 서로 사제지간이라 하여 나라를 하나로 합치면서 사이좋게 지내왔습니다. 그런데 1912년에 청이 망하자 잠시 독립을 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한국전쟁이 한창이던 1950년 10월 강대국들이 한국전쟁에 정신 팔고 있는 틈을 타서 중공의 인민해방군이 티벳을 점령하여 합병시킴으로써 서장자치구로 편입되고 말았습니다. 티벳의 정신적 지주인 달라이라마는 인도로 탈출하여 그곳에서 망명정부를 꾸리고 독립을 꿈꾸고 있다고 합니다. 또한 몽골 지역도 17세기에 청나라의 영토로 편입된 후 1912년 청이 망하자 독립하려 했으나 역부족으로 청을 계승한 중화민국의 지배를 받게 되었습니다. 그러던 중 1924년 외몽고 지역만 소련의 위성국가인 몽골인민공화국으로 독립하였다가 1992년 소련이 해체될 때 몽골민주공화국이 되었습니다. 그러나 중국과 접경지역인 내몽고는 소련과 중국의 역학구도 안에서 결국은 독립을 하지 못하고 중국 공산당이 무력으로 합병시킨 바람에 내몽고 자치구가 되고 말았죠. 이렇듯 중국은 끊임없이 영토 확장을 꾀하여 왔으며 이제는 대만의 복속을 눈앞에 두고 있는 가운데 이를 위하여 전쟁도 불사한다는 각오로 국제적 긴장감을 높이고 있습니다. 중국의 야욕은 여기에 그치지 않고 결국엔 한반도까지 호시탐탐 노릴 겁니다. 왜냐하면 조선은 과거에 명과 청의 속방이었기 때문에 중국은 그 시절로 돌아가길 바랄 겁니다. 그런 까닭에 수년 전에 시진핑이 트럼프를 만난 자리에서 과거 한국은 중국의 속방이었다라고 말한 거겠죠. 지난번 윤 대통령께서 중국 간첩 얘기를 꺼냈던 것도 이와 무관하지 않습니다. 중국은 정치 경제적으로 한국을 원격 조정하다가 차츰 본색을 드러낼 겁니다. 그리하여 중국은 다른 주변국을 씹어 삼키듯 한국을 중국의 자치구나 조선성으로 만들려고 할 겁니다. 한반도는 지정학적으로 중국과 일본을 코앞에서 압박할 수 있고 대륙과 태평양으로 진출할 수 있는 천혜의 전초기지이기 때문입니다. 이를 저지하려면 우리는 반드시 일본, 미국과 연대하여야 하고 호주 및 아세안 국가들과도 같이 가야 합니다. 19세기에 영국과 러시아 사이에 벌어졌던 그레이트 게임이 현재는 미국과 중국의 또 다른 그레이트 게임으로 이어지고 있는 겁니다. 조선은 그때 능동적으로 대응하지 못하여 러시아에 붙었다가 결국은 일본에게 넘어갔습니다. 지금도 자칫 안일하게 미국과 중국 사이에서 양다리 걸치며 명확한 노선을 정하지 못한다면 이번엔 반대로 중국의 손아귀에 넘어갈 수도 있는 겁니다. 국제정세에 무지한 고종이 러시아에 의지하려고 아관파천을 하였다면 고종보다도 못한 민주당이 지금은 중관파천을 꾀하고 있습니다. 어떤 당대표의 중국한테 谢谢라는 말은 그냥 지나쳐서는 안 될 말입니다. 또 한 번 중국의 지배를 받지 않으려면 이 나라에 서식하는 중국 간첩을 소탕하고 친중 정치인과 기업인 그리고 언론까지를 색출하여 국가 반역죄로 처단해야 합니다. 안미경중이라는 말을 하는 사람도 있는데요. 안보는 미국, 경제는 중국이라는 국제정치의 기본도 모르는 좌파들의 언어 전술에 속아서는 안 됩니다. 앞으로 기회가 되면 중국의 역사 왜곡 프로젝트인 동북공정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